자, 오늘은 고위공무원단입니다. 일단 나왔을 때 미국 개혁이었고요. 노무현 때 들어왔다는 것. 그 다음에 미국은 원래 직위분류제잖아요. 그러니까 직위분류제가 좀 약화되고 계급제가 들어와요. 계급제 요소, 그 다음에 엽관 요소가 왕창 들어옵니다. 78년도에. 그 다음에 성과 요소가 가미되죠. 그래서 미국은 계급제, 엽관주의, 성과 요소. 근데 우리는 원래 계급제잖아요. 얘가 좀 약화되고 누가 들어온다? 직위분류제가 들어와요. 직위분류 요소가. 그 다음에 엽관 요소 들어왔지. 그 다음에 성과 요소. 항상 그래서 직위분류제 직무하고 성과 요 두 가지가 겹치면 얘가 될 겁니다. 자, 문제는 주로 내용을 법을 물어봤는데 1번입니다. 가장 옳지 않은 거네요. 자, 우리나라 고위공무원단은 어떻게 돼? 우리나라니까 일단 행정부에만 있어요. 행정부, 입법부나 사법부, 헌재 없습니다. 중선이 없고요. 감사원이 있는데 감사원은 따로 놀죠, 별도로. 그 다음에 only 국가공무원만 있지 지방공무원 없어요. 근데 국가공무원이 지방에 근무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가 틀렸다? 중앙정기관과 그 소속기관은 맞는데 뭐가 틀렸다? 지방에도 고위공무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의 그 교육청의 부교육감은 교육부 소속의 고위공무원단인데 어쨌든 그 친구는 교육부 소속이 아니라 지방자치단체 소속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도 뭐가 있다? 국가공무원 존재하고 그 중에 3급 이상이 되면 고위공무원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옳지 않은 거는 1번이에요. 그래서 1번이 제일 틀렸고요. 그 다음에 2번이 좀 애매한데 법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일반직 공무원이라면 우리 부처가 아니어도 임명 제청할 수 있어요. 됐지? 적임자 인선한다는 게 내가 임명한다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임명해야 돼요. 대통령 임명권자는 5급 이상 대통령이잖아 지금. 이분들은 3급 이상이니까 임명권자는 대통령이고요. 임명 제청권자가 장관일 텐데 일반직이라면 우리 부처가 아니어도 다른 부처 공무원도 임명 제청할 수 있어요. 그 결과 소속 상관없이 전체 공무원 중에서도 저 사람 내 뽑아갖고 나한테 좀 달라고 대통령한테 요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맞는 말이고요. 근데 법에는 일반직 공무원이라면 소속 상관없이 임용 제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건 틀린 건 아닙니다. 그다음 우리는 계급제가 약화되었다고 그랬지. 그래서 계급과 연공은 약화되고 뭐가 들어왔다? 직위분류제 직무하고 성과 요소가 들어옵니다. 여기 엽관 요소 들어가면 돼요, 이제. 이것도 맞았고요. 그 다음에 임명권자는 대통령이에요. 임명 제청권자가 이제 장관이 되겠죠. 근데 임명됐다. 그럼 그 안에서 보직한다든지 인사관리는 장관이 재량 가져요.
그치? 그래서 임명은 조심해. 임명은 대통령이 합니다. 그다음에 임명한다든지 승진시킨다든지 뭐 전부 다 대통령이 할 건데 그 내에서 인사와 복무관리는 장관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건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개방형 20이었죠. 공모직위도 22 지금. 그러다 보니까 개방되었고 경쟁도 우리 부처가 아니라 전체 부처로 커진 건 맞으니까 5번도 맞았습니다. 가장 틀린 건 몇 번이다? 1번입니다. 어찌든 국가공무원 행정부만 대상으로 하지만 이 국가공무원이 꼭 중앙에만 속한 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도 있습니다. 그 중에 3급 이상이라면은 뭐가 될 수 있다? 고위공무원단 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답은 1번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